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짠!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나름 퀄리티가 괜찮아요. 제가 여기 안에다가 여러 가지 화장품을 많이 <laughs> 넣었는데 안에 안 그래도 고급 면트위를 사용해서 굉장히 <laughs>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똑딱이를 다는, 심지어 뒤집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오늘 패턴을, 저는 패턴지에다가 이렇게 미리 패턴을 떴어요. 두 장. 제가 이렇게 패턴을 잘라왔는데 저는 이거는 커터칼로 잘랐어요. 저는 구두칼을 잘 못 써서 커터칼로 잘랐거든요. 근데 요런 모서리 부분이 자르기 힘들잖아요. 저는 이럴 때 써요. 근데 구두칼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쓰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좋아요. 요런 모서리를 커터칼로 자르려면 여기 이 직각 모서리를 자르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사실. 근데 이 구두칼은 이렇게 찍어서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뚝 소리가 나면서 얘가 이 모서리까지 잘 잘려요. 전 이럴 때만 구두칼을 쓰고 재단할 때는 다 커터칼을 씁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이고, 안 잘렸네. 이렇게 하면 이 모서리가 지금 잘려나간 거 보이시죠? 굉장히 직각이 잘 잘려나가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여기만 재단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르면, 이거를 구두칼을 자를 때는 이렇게 그어서 자르잖아요. 근데 이런 모서리 자를 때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찍어 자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찍어서. 그럼 두두둑 하면서 잘 잘려요. 그래서 모서리를 네 군데를 다 잘라서 이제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우와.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렇게 해서 붙일 건데, 이렇게 붙인 다음에 대충 순서를 생각해 봐야 돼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얘를 뒤집는 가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 옆을 바느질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렇게 붙이기 전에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laughs> 엣지코트, 네, 맞아요. 붙이기 전에, 이걸 붙이고 나면 단면 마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붙이기 전에 이 단면을 마감해줘야 돼요. 근데 엣지코트는 너무 오래 걸려요. <laughs> 그래서 저는 토코놀, 갈색 토코놀이에요. 특히 이런 갈색 가죽에는 이 갈색 토코놀만한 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토코놀을 단면에 발라주는 거예요. 여기 붙이기 전에 단면에 이렇게 해서 대충 막 발라줘요. 코너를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언뜻 보면 양쪽이 마치 똑같은 것 같지만 여기에 경사면과 여기에 경사면이 각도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면 이 끝면이 맞닿는 이렇게 붙여야지 되는데, 꼭 하다 보면 막 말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짧은 이렇게 붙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이거 제가 실수 몇 번 해봤어요. 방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쪽에다가 토코놀로 마감을 양쪽도 다 해주세요. 토코놀로 얘를 단면, 이쪽 단면 두 면을 마감을 해준 다음에 얘를 본드칠해서 붙일 거예요. 단면 마감을 우린 다 했으니까 본드칠해서 붙일 건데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얘 중심을 잘 맞춰줍니다. 저는 대충 하지만 여러분은 꼭 꼼꼼히 하셔야 돼요. 중심을 잘 맞춰서. 중심을 잘 맞춘 다음에 여기 끝에 옆에 사이즈도 잘 맞추고 은펜을 이용해서 붙을 자리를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쪽에 붙는 라인을 표시를 해주세요. 우리는 이거를 붙일 건데 붙이기 전에 사포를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220방짜리는 여기가 좀 더 거칠어요. 이걸 살짝 조그맣게 뜯어주세요. 뜯은 다음에 본드가 붙을 면, 이 은펜으로 표시한 면보다 안쪽, 이 은펜을 벗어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은펜이 그어진 데도 안 돼요. 이 은펜보다 안쪽 라인을 사포로 살짝 긁어주세요. 이렇게 극적극적. 이렇게 해서 가죽 윗면에 사포로 긁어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상처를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안 하면 본드가 잘 안 붙어요. 그래서 본드 칠할 부분에 약간 상처를 내주는 거예요. 상처를 다 냈어요. 사포로 이렇게 긁어서. 꼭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하면 좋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공부를 꼭 해야만 하나요? 안 해도 되죠. <laughs> 학생은 공부를 꼭 해야만 하나요? 이런 질문하고 같은 질문이에요. 안 해도 되죠. 그 다음은 본드. 950 본드예요. 본드 칠을 해주세요.
저는 은펜심 안쪽으로 이렇게 본드를 발라줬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확인하고 얘도 붙는 부분에 본드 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본드는 이렇게 살짝 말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중심점을 잘 맞춰서 아까 표시했던 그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면요. 은펜 지우개입니다. 이쪽에 은펜이 묻어 있어요. 이거를 은펜으로 이렇게 지워주면 깨끗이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얘를 재빨리 재빨리 지워주세요. 은펜을 깨끗이 다 지웠으니까 디바이더. 그 다음에는 이제 바느질을 해줘야겠죠. 디바이더. 디바이더는 오늘은 다이아치즐을 쓸 거기 때문에 2mm에서 3mm를 맞춰주세요. 디바이더로 디바이더 선을 그어주세요. 디바이더를 사용하실 때는 힘을 주실 필요가 없어요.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간단하게 팔꿈치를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디바이더는 저는 3mm에 맞췄거든요. 3mm. 근데 다이아 치즐 쓸 거라서 3mm를 맞췄는데 사선 치즐 쓰실 분들은 2mm에 맞춰도 될 것 같아요. 그리프는 저는 오늘 4mm 베네딕 툴즈 다이아 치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기역자로 그리프를 쭉 쳐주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프를 칠 때는 저는 이 꼭지점을 꼭 맞추고 싶어서 이 꼭지점부터 칠게요. 자, 다 뚫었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짠! 요렇게 잘 뚫었죠? 뚫었으니까 이제 바느질을 기역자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바느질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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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바느질을 한 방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땀은 저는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 땀 뒤로 더 해주는 거예요. 한 땀 뒤로. 이렇게. 그리고 얘도 한 땀 뒤로, 반대쪽도 한 땀 뒤로, 한 땀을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 땀만 지금 두 땀이 됐어요. 근데 얘를 앞에서 실을 끊어버리면 나중에 여기가 좀 너무 볼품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한 땀 한 땀 뒤로 갔다가 이쪽으로 나온, 겉쪽으로 나온 부분은 한 땀 뒤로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렇게 해서 아이고, 칼로 뒷부분은 끊어주신 다음에 바짝 끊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게 뒤로 한 땀씩 더 했기 때문에 나중에 풀리더라도 아직 한 땀이 남아있어서 괜찮아요. 라이터로 바느질을 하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준비를 하면서 이쪽 옆 라인을 PR을 살짝 했어요. 근데 피할게 없으신 분들은 PR 안 해도 괜찮아요. 그냥 조금 덜 예쁘게 접힌다고 해야 되나? <laughs> 하지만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지장이 있거나 아니면 완성도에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거라고 믿어요. <laughs> 그 다음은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이제 바느질을 해줘야 되는데요. 바느질 하기 전에 또 붙여야 되잖아요. 또 이 사포를 찢어가지고 이 옆에를 상처를 내주세요. 근데 여기 옆에 상처 내주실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바느질을 하고 나도 샘플을 보면 여기가 꽉 당겨지면 여기 쪽이 안쪽이 더 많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바느질 라인까지 딱 붙어서. 그래서 사포를 너무 많이 긁어주시면 나중에 긁힌 부분이 밖으로까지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한 2mm 또는 3mm만 긁어주세요. 진짜 끝에만 딱 붙을 부분만. 진짜 한 2mm, 3mm만 이렇게 긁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본드, 다시 본드 칠. 제가 여기 이쪽 라인에 지금 살짝 사포로 긁었거든요. 근데 사포를 긁을 때 제가 한 2mm 내지 3mm 진짜 조금만 긁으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본드도 똑같아요. 본드가 나중에 너무 많이 하면 옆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조금만, 끝부분만. 왜냐면 어차피 바느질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게 본드를 조금만 한다고 해서 되게 붙는 게 너무 약하게 붙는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왜냐면 우리는 또 바느질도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짝살짝 조금만. 본드칠은 되도록이면 빨리 하고 본드를 금방 뚜껑을 닫아주셔야 돼요. 본드칠을 너무 공들여서 한다고 오랫동안 본드를 열어놓으면은 제가 산소랑 닿으면서 본드가 금방 굳어버려요. 그래서 본드를 끝쪽에다 발라주고 말려주세요.
그래서 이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옆에 여기 모서리 부분 잘 맞춰서 붙여주셔야 돼요. 이게 하다 보면은 옆면이 재단을 똑바로 안 했을 경우에 여기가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여기가 두 개가 딱 맞아야 되는데, 근데 안 맞을 때는 밀어서 맞추시면 돼요. <laughs> 이렇게 좀 밀거나 좀 더 밀거나 좀 더 당기거나 해서 꾸역꾸역 맞춰주세요. 아니, 우리가 손이 프레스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딱 맞춥니까? 이게 붙일 때 안 맞으면 <laughs> 얘를 살짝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붙인 다음에 이렇게 같이 펴요. 그러면 감쪽 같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감쪽같이 붙여줍니다. 또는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 한 면이 한쪽이 좀 튀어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 구두칼, 잘 안 쓰는 이 초보들은 잘 안 쓰는 이 구두칼을 이용해서 끝에 같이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게 또 감쪽같이 끝면이 마치 처음부터 딱 맞아 떨어졌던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디바이더로 이쪽엔 선을 안 긋고, 왜냐면 여기가 뒷면이라서 디바이더로 그어도 별로 티가 안 나요. 그래서 대충 한 2mm나 3mm를 대략으로 이렇게 잡아서 저는 그냥 모나미 볼펜, 이 야매 쓸 때 좋아요. 모나미 볼펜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그냥 디바이더 선 대신 그냥 저는 펜으로 그었어요. 펜이 훨씬 더 잘 보이고 어차피 여기 바느질하면 이 펜 라인이 안 보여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얘를 뒤집었을 때 우리가 또 안감을 넣을 거기 때문에 여기 끝이 좀 안 맞거나 여기가 좀 지저분하다거나 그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뒤집으면 안 보이니까. 저는 오일 그리프로 옆면을 뚫을 건데요. 오일 그리프는 요 끝에 날이 좀 동그랗게 생긴 게 오일 그리프예요. 뒤집는 걸 만들 때 좋은데 여러분은 오일 그리프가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좀 사선 치즐은 이렇게 뒤집는 가방에 쓰는 건 별로 안 좋아요. 다이아 치즐도 4mm나 그 폭이 좀 넓은 거 말고 폭이 좁은 거 3mm나 이런 걸로 뚫어주셔야지 나중에 뒤집었을 때 그 구멍이 많이 안 보이고 좋아요. 오일 그리프로 양쪽을 다 뚫었어요. 그러면 바느질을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쪽 바느질 다 했어요. 반대쪽도 해야 되는데 끝부분은 역시 라이터로 해주세요. 이제 이쪽도 해볼까요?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대망의 뒤집기. 뒤집으면 요 모양이 나오겠죠? 이 뒤집을 때는 항상 너무 떨려요. 뒤집어 볼게요, 제가. 이게 너무 그래서 하드한 가죽으로 하시면은 안 돼요. 왜냐면 뒤집을 때 힘들거든요. 좀 조그매가지고. 그래서 좀 소프트한 가죽으로 하셔야, 그래야 뒤집을 때 구겨지지 않고 잘 뒤집어져요. 끝부분에 이렇게 끝부분까지 잘. 그리고 이쪽도 이제 뒤집다 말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끝부분도 이렇게 잘. 끝부분에 힘을 좀 꾹꾹 줘서 뒤집었죠. 이렇게 해서 짠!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안감 붙이는 작업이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안감이 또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똑딱이만 하나 달면 사실 완성이에요. 근데 안감이 없죠. 안감이 없으니까 이런 안감이 있는 것과 좀 퀄리티가 달라요. <laughs> 봐봐요. 이거는 안감이 있으니까 뭔가 시제품 같고 뭔가 좀 더 고급져 보이고 괜찮아 보이고 이런 안감이. 근데 얘는 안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가벼워 보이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조금 더 투박해 보이고 그리고 핸드메이드 같은 느낌이 좀 나고. 근데 저는 이런 시제품 같은 느낌이 <laughs> 나는 거를 더 선호해서 안감을 만들어서 붙여볼게요. 이 안감을 붙이는 법에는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자주 쓰는 방법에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게 아까 제가 여기까지 만들었을 때 이 상태 기억하시나요? 바느질 하기 전 상태? 이 상태에서 안감을 다 붙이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다 붙인 다음에 얘랑 똑같이 잘라주세요. 사이즈를 맞춰서. 그 다음에 이제 바느질을 하고 안감이랑 같이 바느질을 하고 뒤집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뒤집었을 때 이미 여기에 안감이 다 들어가 있겠죠. 근데 그거의 안 좋은 점은 이렇게 다 붙인 다음에 뒤집잖아요. 그래서 뒤집었을 때 이런 부분이 그대로 나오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안감을 붙였다고 하지만 안감에 이런 부분이 남아있겠죠. 근데 제가 만든 이거는 이렇게 안감이 이렇게 뒤집어서 바느질 된 부분이 뒤로 넘어가서 안 보여요. 깔끔하죠? 단면이 보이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만드는 걸 좀 좋아해서 이렇게 이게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법을 오늘은 배워보도록 할게요.